확률적으로 지금은 집 사실 때 아니세요. 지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전세 만기가 곧 돌아오는데 육 개월 내에 재계약할까 말까 고민하다.
음, 음.
재계약하셔야죠.
어.
그럼 일 년 이상 남아있다? 그러면 지금은 굳이 고민 안 하시고 계속 기다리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지방 같은 경우 대부분 여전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지금 어디가 선제적으로 많이 떨어졌냐 아니냐 그런 이슈인 거고요. 모든 전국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동일 생활권, 동일 시도 그런 곳들은 올라갈 때는 다 같이 올라가고요.
음. 음, 음.
떨어질 때는 다 같이 떨어져요.
음.
어디가 얼만큼 떨어졌냐 이것보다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어디가 더 많이 올라가냐, 아니면 어디가 덜 올라가냐, 그리고 또 어디가 떨어질 때 덜 떨어지냐, 아니면 더 많이 떨어지냐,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
음.
그러면 우리가 상승과 하락을 당연히 많이 겪-, 겪다 보면은 이 갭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게 차별화, 차별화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차별화가 앞으로 온다는 거냐? 아닙니다. 이미 왔습니다.
어.
가격 자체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십이 년의 데이터입니다.
네. 음.
그러면은 한 번의 상승기가 있었고 하락기가 있었고 상승기가 있었고 지금 다시 또 하락을 하고 있는 이런 두 번의 상승과 하락을 겪었으니까 어느 정도 시장의 패턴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시기 이십이 년 동안에 전국의 아파트 가격이 한 삼 점 오 배 올랐습니다.
네네. 어, 그러네요. 음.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올랐습니다. 사 점 팔 배 올랐습니다.
어, 그러네요. 그만큼 수요가 많으니까 그런 걸까요?
그렇죠. 수요가 많은 거죠.
음.
반면에 기-, 기타 지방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배 올랐어요. 그래서 올라갈 때 서울이 더 많이 올라갔다는 거죠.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지방 광역시하고 경기 인천이에요.
음.
예, 경기 인천은 삼 점 사 배 올랐거든요.
네.
지방 광역시는 삼 점 육 배 올랐어요.
어, 더 많이 올랐네요.
더 많이 올랐죠. 권역이라는 게 있죠. 수도권.
음.
수도권에서의 서울 있듯이 영남권이 있으면은 영남권에 부산 입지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과 지방이 차별화되고요. 이 수도권 안에서도 서울과 경기, 인천이 차별화되는 거고요. 지방에서도 영남권, 호남권이라고 하게 되면은 거기 중심과 그렇지 않은 점 차별화된다.
음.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거를 어, 동일한 시기에 비슷하게 지어낸 일기 신도시 갖고도 좀 볼 수가 있거든요. 일기 신도시가 이제 다섯 개잖아요.
네.
분당, 일산, 뭐 중동, 산본, 평촌 이렇게 있는데 같은 시기에 지어졌거든요. 그리고 분양가도 큰 차이가 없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당시 이천이 년도에 분당의 평당 가격이 육백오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오.
근데 작년 말에 삼천오백구십팔만 원까지 올라가요.
아.
사 점 사 배. 일산은 오백이십구만 원에서 이천백만 원 올라가요. 갭이 벌어지고 있죠.
네네네. 왜, 왜 이렇게 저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결국은 서울의 집값이 비싼 이유는 서울에 회사가 많기 때문이에요.
직장이 많아서.
직장이 많기 때문에.
좋은 직장, 특히나.
예. 강남과 도심과 여의도에 대부분의 좋은 직장들이 몰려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경기권까지 하게 되면 이제 판교까지도 좋은 직장이 많이 있죠.
음, 음, 음.
결국 이 직장과의 접근성이 매우 중요해요. 예.
아.
그래서 예전에는 직주 분리기 때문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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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게 좋았어요.
근데 지금 다 얘기하자. 직주 근접이 제일 중요하다.
네네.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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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게 더 중요해요.
음. 음.
그래서 직주 근접이 된다는 건데 서울 가까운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서울에서 서울에 있는 강남, 서울에 있는 도심, 서울에 있는 여의도 가까이 가는 게 중요해요. 근데 분당과 일산은 형태적으로 분당은 강남구를 접하고 있어요.
오. 그렇죠.
강남에 가기가 매우 편합니다. 일산은 도심을 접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여의도를 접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왜? 여의도나 도심 같은 경우는 다 서울의 중심부 쪽에 있으니까 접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출퇴근이 멀어요. 거기다가 또 하나 직격탄이 분당은 바로 옆에 판교가 있는데 판교에 판교 테크노 밸리가 생겼네요.
음. 음.
이런 갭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집이라는 걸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사회생활을 오래 하잖아요.
음. 음.
회사를 다녀야 되고요. 출퇴근이 얼마나 편안한가. 거기에 따라 갖고 가격 차이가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도 서울에 대한 수요는 줄기 좀 쉽지 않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수도권 쪽으로 봤을 때는 강남 접근성, 도심이나 여의도 이 접근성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고, 거기에 얼마나 빠르게 도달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역의 가치가 좀 달라질 수 있고, 이 상승장이나 하락장일 때 상승장일 때도 더 많이 오르고 이런 부분들 말씀해 주셨고, 그럼 지방 같은 경우도 부산광역시, 광주광역시 이런 식으로 그 권역의 대표 도시가 오히려 수요나 이런 부분들 더 끌어오고, 그리고 또 아무래도 그쪽에 또 직장이나 이런 부분들이 또 이제 탄탄하게 있다 보니까 어, 이, 이런 걸 좀 알면은 내 집 마련을 할 때 확실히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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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결국은 우리가 일하는데 그 일하는 곳 가까이 가는 게 좋은데, 근데 직장이 또 서울이면은 서울 근처에서 집을 사겠죠.
네. 음,
근데 직장 자체가 또 약간 지방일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면 또 여기 집을 사는 게 맞냐 아니냐. 근데 그 차이점이 있는 거죠. 자산 가치는 아무래도 덜 오르죠. 예, 근데 집을 하는 걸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안 산다 이런 마인드도 뭐 있을 수 있지만, 결국 내 집에서 살겠다는 니즈, 그 주는 안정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감안해서 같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 음. 음. 왜냐면 또 작은 도시라서 여긴 좀 오름폭이 적겠지 하고, 그렇다고 또 내 집 마련을 안 하자니 또 뭐 생활하는데 그런 안정성이나 뭐 이 년마다 이사 다녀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또 약간 단점으로 여겨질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걸 좀 잘 판단하셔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또 그리고 요거 말고도 좀 집값을 결정하는 좀 요소들이 있나요?
집값의 결정 요소는 아까 연장선상인데요.
음.
이거 세 가지예요. 교통, 자연환경, 커뮤니티.
음.
대부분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다 동일합니다.
음.
근데 이 교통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런 핵심 오피스 권역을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냐.
음.
그리고 여기서 빨리 갈 수 있는 건 자동차가 아니고 지하철로. 그래서 지하철이 생기냐 안 생기냐가 매우 중요한 거죠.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지티엑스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네네.
지티엑스가 있으면 왜 좋냐?
삼성, 삼성역이라든지 도심을 한 번에 갈 수 있다는 거죠.
일자리하고, 음, 음.
근데 이 지티엑스 보실 때 꼭 보셔야 되는 게 서울에서도 교통의 중요성은 얼마나 지하철 가까이 있냐가 중요하지만 이 경기권으로 가면 무조건 옆에 붙어 있어야 돼요.
역세권으로.
예. 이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가까워지면은 역 주변으로 인프라가 잘 돼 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앞에 역 있고 내 집 있고 그 뒤에 학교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학군까지 같이 커버 가능하니까 좋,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교통의 중요성은 강조를 계속 해야 되는데 이 교통의 중요성은 외곽으로 나갈수록 더 중요하다. 그때는 무조건 지하철역 근처에 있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음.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는 있는데 그런 데가 비싸니까.
예, 비싸죠. 예, 비싸죠.
<laughs> 그런 데가 비싸가지고.
근데 비싼데 결국은 가격이 올라갈 땐 더 많이 올라가는 건 있어요.
아, 참. 음.
그리고 살면서 또 편리한 것도 있고.
내가 살고 싶은 것만큼 남들도 거기를 살고 싶어하는.
예. 그래서 이게 계속 도돌이표예요. 그냥 어디가 좋아? 야, 누가 몰라? 비싸서 도돌이표인 거죠. 그냥 서울 가격 올라가? 비싸잖아. 다 도돌이표인 거죠. 그럼에도 이제 불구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내가 여력이 된다 라고 하게 되면은 뭐 먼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고요.
음.
일단 이런 지역적인 것도 있지만 대부분 우리는 아파트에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잖아요.
그렇죠.
내 집 마련할 때도 아파트에 할 거냐, 주상복합 아파트 할 거냐, 빌라에 할 거냐, 요것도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음.
이거는 명확합니다. 우리나라는 아파트 문화가 흐트러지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단지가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십억이라고 하게 되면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곳에 지어진 나홀로 아파트 또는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 같은 경우는 팔억이에요.
음.
빌라는 육억이에요.
음, 그렇죠.
뭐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갭이 벌어져요. 두 번째는 이제 몇 평형에 사는 게 좋냐는 거죠. 물론 내가 가구 세대원수가 많으면 넓은 평형 살아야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작은 평형 사는 건데 그거는 자기 니즈에 따른 거니까 너무 당연한 거고, 그럼 어떤 게 더 많이 올라가냐, 사람들도 그걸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십오 평형이 삼십삼 평보다 더 좋다라고 하, 많은 분들이 얘기하십니다.
음.
왜냐면 더 많이 올라가니까. 이건 옛날 얘기예요. 지금은 이십오 평형하고 삼십삼 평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근데 옛날에는 더 많이 올라갔고 왜 같이, 지금은 같이 움직이냐?
음, 음.
어, 삼십삼 평형 하게 되면은 지금 몇 명 정도가 적정하다고 생각하세요?
보통 사 인 가족, 사, 오 인 가족?
사 인 가족? 예. 그래서 예전에 뭐 삼십삼 평 하면은 사, 오 인 가구가 사는 곳이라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요새 세대원수가 많이 줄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결혼해도 둘이 살거나 애가 한 명 있어요.
음.
이, 삼 인 가구예요. 그러면 지금 이, 삼 인 가구가 오히려 줄고 사, 오 인 가구가 많아지냐? 그렇지 않죠.
그렇죠.
그런데 왜 지금은 이십오 평하고 삼십삼 평하고 똑같이 움직이냐?
음.
생각을 할 때 세대원 수가 감소하게 되면은 집이 좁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소득 수준이 높아지게 되면은 일 인당 거주 면적이 넓어져요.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삼십삼 평이 사, 오 인 가구였는데 이제는 이, 삼 인 가구도 이십오 평형보다는 삼십삼 평을 더 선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이십오 평형하고 같이 움직여요. 내가 뭐 이십오 평형도 갈 수 있고 삼십삼 평형도 갈 수 있어. 그렇다라고 하면은 처음부터 삼십삼 평 가는 게 좋아요. 일단 가격이 뭐 덜 오르는 것도 아니고 이십오 평 살다 보면은 좁거든요.
음.
그럼 또 한번 갈아타려면 또 비용도 들어가요.
음.
불편하고. 그래서 이런 지역적인 것도 나의 근무지와 예, 주변의 교통과 그런 걸 봐야 되고요. 주택을 할 때도 가능한 한 단지가 있는 아파트 보는 게 좋고요. 내가 라이프 스타일이나 세대원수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어떤 평형이 일반적으로 좀 좋다 이런 것 정도는 알고 있으면은 내 상황과 내 경제 여력에 맞춰갖고 좀 선택할 때 참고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식구가 적어도 넓은 평수 살고 싶고 또 방이 많은 걸 좋아하죠.
예, 그렇죠.
왜냐면 남는 방 뭐 서재 써도 되고 뭐 이렇게.
예, 그렇죠.
근데 대부분 그렇게 하지 어려웠던 부분이 워낙에 이제 집값 절대 가격이 크다 보니까 또 이십오 평과 삼십 평대 가격 차이가 크게 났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격적인 부분 때문에 이십오 평대 이런 이십 평대의 메리트를 느꼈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 그런 가격 갭이 좀 줄어들었나요?
예, 그렇죠. 예, 예. 어, 가격 갭 비율 자체가 주는 건 아니고요. 가격 자체가 다 떨어졌으니까 옛날에 십억 팔억이었는데 팔억 육억 오천 됐으면은 이억 더 줘야 됐던 게 뭐 일억 오천만 더 주면 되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런 하락장에서 갈아타기 하는 거는 절대 비용 자체가 줄었다는 거죠.
음. 아.
그 갭 자체가 달라졌다는 건 아닙니다. 비율 자체가.
음. 되게 결과적으로 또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을 한다. 요렇게 보시나요? 네.
어, 그거는 지역마다 당연히 다르겠죠. 예, 어떤 지역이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음. 이제 수도권을 예로 들었을 때
예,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럴 가능성이 높죠. 뭐 지금 우리나라는 특히 거의 서울 중심이거든요. 예, 다섯 명 중에 지금 한 명이 서울 살고 있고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수도권 살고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에서 극단적으로 이렇게도 말씀드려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 살고 있더라고요.
거의 도시국가 수준이다. 예, 이천오백만 명이 서울, 경기, 인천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밀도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밀도가 높은데 피아이알 높다, 가격이 떨어져야 된다 라고 하는 것 자체는 지역적인 특성을 좀 감안하지 않았다라고 보여지고요. 어, 인구가 감소한다는 거는 이거는 상수예요. 우리가 어떤 상수, 큰 트렌드가 있으면은 그걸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이미 나왔습니다.
맞아요.
어, 어, 아, 그런가요?
그 질문이 있습니다. <laughs> 인구 소멸 시대에 이거, 이거 지금 과연 앞으로 내가 내 집 마련하는데 의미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거든요.
<laughs> 예, 인, 아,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상수를 갖고서 어떻게 해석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인구가 감소한다? 이거는 맞, 맞아요. 그리고 이미 대한민국 인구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합계 출산율은 작년에 영 점 칠팔 명.
네.
그런데 인구가 감소해도 가구 수는 증가해요.
음.
그 갭이 보통 이십 년이거든요.
이천이십 년부터 인구가 감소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십 년 후 이천사십 년부터는 가구 수도 감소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집의 필요성은 어, 어쨌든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은 집값이 어떻게 될 거냐. 그래서 인구가 감소한다, 집이 필요 없다, 집 사면 안 된다. 이게 아주 심플합니다.
수요 감소?
어, 그쵸.
그러면 그만큼 가격 빠지고.
이렇게 심플한 거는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얻어요.
어, 어.
근데 그거는 약간 맞지가 않아요. 왜냐 맞지 않냐면은 내가 A라는 지역에 태어났어요.
음.
그리고 나는 A라는 지역에 계속 거주할 거예요. 그러면 그게 맞아요. 그런데 나는 A라는 지역에 태어났는데 일을 하려니까 서울로 와야 돼. 그러면 서울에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A라는 지역에서 출퇴근할 수는 없으니까.
어, 음.
주거지도 바뀌는 거고 사람들이 살기 원하는 곳은 되게 비슷하다는 거죠.
음.
내가 몰라서 안 가냐? 비싸서 안 가지? 몰라서 안 가냐는 거는 나도 알고 있어야 라는 거예요.
음.
지금 대학원의, 대학교의 정원수하고 이 수험생 수를 보게 되면 대학 정원이 더 많아요. 그러면 누구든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그게 결국은 집이 넘쳐나갖고 누구든지 집을 가질 수 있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이 대학을 갈 수 있으니까 공부를 안 하나요?
아니죠. 더 좋은 데 가려고 하죠.
그렇죠. 똑같습니다. 예전에는 대졸 자체가 나 대졸이야. 지금은 누구나 대졸이니까 그래서 어디 나왔는데 무슨 과인데 뭐 물어볼 수는 없지만 그게 궁금한 거죠.
음.
예전에 똑같아요. 집이 부족할 때는 나 내 집 있어. 끝. 누구나 집을 가질 때는 물어보기 애매하긴 하지만 너 어디에 어떤 집 갖고 있는데? 가 궁금해지는 겁니다.
음.
아까 인구 소멸 말씀하셨죠?
네.
보통 인구 소멸 얘기하게 되면 나오는 게 연달아 나오는 게 지방 소멸입니다. 그런 데는 집 살 필요 당연히 줄겠죠.
음.
예. 근데 수요가 몰리는 곳은 안 산다 산다는 개인의 이제 판단이지만 저는 이 자산 가치가 증가하냐 아니냐 떠나갖고 우리나라에 거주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왜 내 집 마련하는 게 중요하냐면은 집은 두 가지가 형성돼야 돼요. 하나의 집을 살면서 거주의 안정성이 보장돼야 됩니다.
음, 음, 음.
내가 편안하게 오래 살아야 돼요. 두 번째는 쾌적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거주의 안정성이 보장되고 쾌적성이 보장되면 이건 좋은 집이에요. 그게 위치가 어디냐는 관계없습니다. 거주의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만약에 내가 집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전세를 살거나 월세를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공공임대가 있고 민간임대가 있죠.
네.
근데 공공임대에 들어가게 되면은 거주의 안정성이 보장이 돼요.
음.
왜?
음.
오랫동안 뭐 십 년, 이십 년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민간임대 일반적으로 전세 살게 되면은 사 년이잖아요. 중간에 이 년 계약하고 사 년 단위로 어쨌든 거주가 불안한 거예요. 최근같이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빌라 전세 같으면 더 불안해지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거주의 안정성이 확보되기 어려워요. 그러면은 공공임대 되면은 되잖아. 근데 공공임대는 아직 쾌적성이 좋지 않습니다.
뭐 협소하거나 이, 이 국민 니즈에 맞지 않아요.
음.
거주의 안정성과 쾌적성을 두 개 다 가져가려면은 결국은 내 집이 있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그거는 사람마다 되게 다를 거예요. 싱가포르는 공공임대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이 비싼 집들이 더 비싸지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컴플레인이 없어요. 거긴 그들만의 세계. 우린 되게 편안하게 있어.
아, 아예 그냥 구분을 시키고.
그쵸? 예, 나는 여기서 국가가 되게 오랫동안 거주의 안정성과 쾌적성을 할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백억, 삼백억짜리 거래되는 거에 대해서 관심 없습니다.
오. 음.
올라가는 거 뭐 자기네끼리 올리는 건데. 지금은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시장이 아니라는 거죠. 공공임대 자체가 잘 돼 있지 않아요.
맞아요.
잘 돼 있지 않다 보니까 민간 임대에 의존을 하는 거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전세 같은 경우에 좀 더 촘촘히 했으면은 피해를 사실 약간 줄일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데 이제 이렇게 문제 커진 거죠.
음. 만약에 삼, 사십 대 그런 맞벌이 부부다라고 한다면 이런 분들한테 만약에 내 집 마련 아니면 전월세 중에서 어떤 스탠스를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될지 그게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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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laughs>
사실 미래를 맞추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근데 확률적으로 지금은 집 사실 때 아니세요.
음.
예, 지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내가 뭐 전세 만기가 곧 돌아오는데, 어, 육 개월 내에 재계약할까 말까 고민하다.
음, 음, 음.
재계약하셔야죠.
어.
그럼 일 년 이상 남아있다? 그러면 지금은 굳이 고민 안 하시고 계속 기다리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일시적 반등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움직이시는 게 좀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음.
삼십 대로 돌아간다면은 저 부동산 공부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음. 어.
부동산이라는 것 자체는 한 번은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주식도 있고요, 코인도 있고요, 부동산도 있어요.
맞아요. 음.
이 주식, 코인, 부동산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의 다, 다, 다 더블이 됐죠.
네.
근데 개인이 주식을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맞아요.
주식을 안 한다고 해갖고 못 사는 거 아닙니다.
음.
코인을 안 한다고 해서 못 사는 거 아니에요. 근데 부동산은 의사 선택을 해야 돼요.
음.
내가 자가로 갈 건지 임대로 갈 건지 아니면 임대로 갈 때도 전세로 갈 건지 월세로 갈 건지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때 내가 알고 있는 지식만큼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자산만큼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공부를 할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저도 되게 뼈아픈 기억이 있어요.
음. 음. 헉? 어, 예. 어떤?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면서 그때는 요새 엔잡이 되게 유행이잖아요.
네네.
그땐 투잡이 유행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펍을 했어요. 제가 맥주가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럼 퇴근하고 이제 펍을 운영하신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어.
근데 장사가 되게 잘 됐어요.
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노후된 건물을 주인이 팔았어요. 근데 그 분이 신축을 하고 나가라 그랬어요, 저를.
아.
그래서 어떤 권리금을 못 받고 나간 거죠.
아.
그때 와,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가 이천오 년 이때였거든요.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집을 샀습니다. 그때 이천육 년도에 정말 막 꼭지 막 올라갈 때였거든요. 그래서 알고 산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냥 아, 집, 집이라도 있어야겠다 해서 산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한 게 와, 내가 모르니까 이렇게 당하기도 하고 모르고 샀는데도 이렇게 올라가네? 도대체 이게 뭐지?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다니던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저는 부동산 공부를 해야겠다.
근데 그 당시에 부동산 회사라는 것 자체가 제가 알고 있는 유일한 회사가 부동산 일일사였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일일사 지원했어요.
오.
그때부터 이제 부동산 공부를 계속 한 거죠. 이 부동산을 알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요. 거기 다 사람 심리가 들어가 있어요. 한 번 정도는 막 깊숙이 공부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한 번 정도는 이게 아, 부동산이라는 게 이런 속성을 갖고 있고 한국의 부동산이라는 건 이런 특성을 갖고 있구나.
음, 음.
이 정도는 그냥 좀 이해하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갖고 이런 지식을 얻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유튜브는 아무래도 되게 그 당시에 이슈가 되는 거 중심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올라갈 때는 가격이 올라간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계속 나와요. 그분 얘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계속 올라가는구나 하면서 샀는데 꼭지인 경우가 많고요.
지금 사야 돼.
지금까지 떨어지면은 아, 떨어지는구나. 뭐 지금은 이게 하락 초기라서 그렇게 위험성 없는데 이게 거의 이제 바닥을 쳐가고 있는 것 같은데도 하락한다, 폭락한다, 우리나라는 안 된다, 인구 문제다. 그러면은 아, 이거 사면 안 되는구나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마다 주장하는 게 되게 달라지고 내가 그걸 보게 되면 또 계속 그런 게 자동 재생이 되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 한쪽 방향으로 치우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쫙 읽어주시면은 아, 저거 볼 때 아, 지금은 이런 식이니까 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구나.
음.
그런 것도 좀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네, 특히 이제 이번에 또 위원님께서도 쓰신 책이 있는데 되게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이야기 드라마 같은 그런 느낌처럼 그러면서 또 그 안에는 또 꼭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그런 부분들을 또 잘 짚어주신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아, 예. 예. 음, 예.
그래서 좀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도움 되실 겁니다. 예.
네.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말 집값 꼭지 잡으셔가지고 되게 후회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으시고 또 한편으로는 또 열심히 살았다고 살았는데도 내 집 하나 지금 마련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이런 분들도 또 좀 계시단 말이에요.
예. 음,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집이 그 후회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괴로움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분들께 좀 이렇게 따뜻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떠시겠을까요?
음, 예. 일단 후회의 대상이 되는데 정말 힘들죠. 내가 잘못했네. 왜냐면 그때 집을 사셨던 분들은 갑자기 그때 집을 사셨던 게 아니고 엄청 고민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고민하시다가 아, 더 늦으면 안 되네 샀는데 갑자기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되다 보니 힘드셨을 텐데 이미 팔고 나오신 분들은 감당이 안 되니까 팔고 나오셨을 거고 지금 갖고 계신 분들도 감당이 원리금이 되니까 갖고 가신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지금은 자기를 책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은 그런 게 좀 약간 조금 무뎌지곤 하거든요. 이건 시간이 약인 것밖에 없는 거고요. 어떤 곳을 내가 비싸게 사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단지가 있는 아파트를 비싸게 샀다라고 하게 되면은 또 회복은 옵니다. 오기 때문에 우리가 집이라는 거를 그냥 자산으로만 생각하게 되면 내가 실패했구나 생각하잖아요. 근데 나는 거기 거주하고 있잖아요. 그냥 거주하면은 견디는 힘이 생깁니다.
내가 거주의 니즈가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내 집으로 돈 벌었다 한 채 갖고, 그분들은 대부분 오랫동안 거주하신 분들이에요. 뭐 사람마다 여러 채의 집을 살 거냐 말 거냐 그거는 본인의 옵션이긴 하지만 뭐 보통 월급쟁이는 내 집 하나 갖기도 쉽지 않잖아요.
음. 일반적으로 그렇죠. 음.
그러니까 하나 딱 가졌다라고 하게 되면은 너무 자기를 책망하기보다는 좀 기다리시면서 예, 내가 거주는 내 집에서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위안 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또 이제 긴 시간 또 좋은 말씀 나눠주셨는데 오늘 이제 저희 또 첫, 처음으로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다음에 또 뵙고 싶고요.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옆에서 편하게 해주셔갖고 예, 재미있게 잘했고요. 어, 재밌는 내용이고 또 중요한 내용이니까 좀 참고를 많이 하셔갖고 지금 시장에서는 뭐 급하지 않게, 예, 내 집 마련 하시고자 하시는 분이면은 급하지 않게 좀 기다리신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조만간 서울에 지수 자체가 상승했다는 기사가 뜰 거예요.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다가 아니고 상승 반전이라는 기사가 뜨면서 거래량 많아졌다, 상승 반전했다라고 하기엔 더 불안해질 수 있는데 그때 불안해하지 않고 좀 기다릴 수 있는 그 마음이 좀 중요한 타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음.